함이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은 하나님의 감동 오직 말씀만으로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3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3장 전체 제목을 마지막 가르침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에 가면 사도 바울이 순교한 지역이 있습니다. 그 지점을 기념했죠. 그리고 그는 순교하는 그 자리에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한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한 마지막 가르침이었어요. 나중에 최후에 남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더라. 여러분, 최후에 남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다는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최후에 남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더라. 하나님의 뜻이더라. 하나님의 의지이더라. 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의지와 그 하나님의 마음이 모두 담겨져 있는 총화가 바로 누구냐면 우리입니다. 인간. 왜? 하나님이 우리를 그의 형상에 빚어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들에게 이게 다시 한번 새겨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1절부터 9절까지 있는 내용들을 쭉 들으면 말세가 오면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제일 먼저 시작한 게 뭡니까? 2절 보면 자기를 사랑하며, 자, 자기를 사랑하게 되는데 그 다음에 바로 따라오는 게 뭐냐면 돈을 사랑하면이에요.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고. 여러분, 돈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돈이 자기를 사랑하게 되면서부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무엇이 생기냐면 경쟁이 생기기 때문에 무서워요. 자, 경쟁이 생기는 것 자체가 또 나쁜 겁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경쟁에서 함께 같이 열심히 달리면 좋은데 문제는 뺏어오려고 하는 욕망이 생기는 거죠. 내가 10을 벌었는데 네가 11을 벌어? 그러면 뺏어와야지. 이게 무서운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저 사람을 자극해야죠. 그러니까 여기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자랑하며. 자, 자랑하는데 거기에 교만이 붙어 있습니다. 교만은 자기를 모르는 게 교만이거든요.
자기가 자랑할 것이 아닌데 자랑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거짓이 되죠. 그러니까 바로 뭐가 나옵니까? 그 사람을 비방해야 됩니다. 최근에 일어나는 정치하는 유세장에 가면 다 비방해요. 상대방도 잘하려고 공약을 냈는데 그걸 비방해요. 그렇게 하면 잘못된다고 하면서 내가 해야 잘 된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런 비방하면서 세상에서 살다 보니 부모가 말해도 안 들어요. 여러분, 사춘기에 어떻게 우리 그 아이들이 지나가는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사춘기에 부모에게서 무엇을 보았는가? 사랑하는 모습을 보았는가? 아버지를 공경하고 아내를 귀히 여기고 남편을 귀히 여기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자라왔는가 아닌가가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잠깐 싸우고 그럴 수 있어요. 어떻게 한 번도 안 싸울 수도 있겠습니까? 물론 한 번도 안 싸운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 자녀들 보세요. 잘 커 있습니다. 그러나 웬만큼 싸우고 칼로 물을 베듯 다 용서가 일어나면 그 자녀들 마음 가운데도 용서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부모를 거역한대요. 부모를 거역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아니, 당신이 그렇게 살았으면서 나한테는 왜 그것을 강요하느냐? 거역합니다. 그러니까 감사하지 아니하죠. 그리고 거룩하지 아니하며 구별된 삶을 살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끝까지 갖고 있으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그 다음에 계속 나옵니다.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에서 여러분, 우리가 최근 일어나는 마약들을 볼 수 있어요. 쾌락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합니다. 그거를 구하지 못하면 손을 벌벌벌 떨어요. 5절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돌아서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돌아서야 돼요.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완전히 차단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으로부터 돌아오라는 것은 또 무엇입니까? 그렇게 살았다면 이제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라. 하나님을 감동케 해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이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면 하나님이 감동하시는 거예요. 그 감동으로 기록된 책이 성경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7절을 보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따르지 않았던 두 사람 이름을 여기까지 기록해 놨습니다.
얀네와 얌브레가 그랬다 이거예요. 하나님 말씀 안 들었다. 그러나 9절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이며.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리석게 되는 이유는 진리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어리석게 되는 이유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교회 나와라, 교회 나와라, 예배하자, 예배하자. 이게 뭡니까, 여러분? 교회 와서 자리수 채워라는 이유가 아니라, 여러분, 전도는요, 아유, 자리수 채워야지. 우리 교회가 이제 뭐 100명 넘어야지. 뭐 구하라 몇 명, 뭐 구하라. 뭐 그거 다 좋아요. 이거는 그냥 막연하게 숫자 채우라는 것이 아니라 너도 바른 삶 살고 나도 기준대로 살고 내가 기준에 합당한 삶을 살면, 여러분, 기준 그러면 사람들 모이잖아요. 그게 바로 예배예요. 기준, 하나님의 말씀 모여라 그러면 모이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이 성경 필사를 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거를 어려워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지난주에도 어떤 자매가 자기 다 썼는데 쓸 거 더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10절 보세요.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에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사실 이 모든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5번이나 법정에 서고 5번이나 구금되고 5번이나 여러분 저 감옥에 갔었어요. 뭐 감옥에 가서 얌전히 앉아있다 왔겠습니까? 엄청난 고문과 태형과 박해를 받았죠. 자, 그랬던 것을 너희는 알지 않느냐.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건지셨는데 그 건지신 것은 말씀이었어요. 말씀. 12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습니다. 경건하게 살면 살수록 박해를 받아요. 왜? 경건하게 살면 안 되거든요. 쟤 때문에 경건하게 살지 않는 내가 드러나거든요. 자꾸 비교가 되거든요. 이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박해합니다. 13절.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고 이제 자기들끼리 자중지란이 나죠. 자, 14절에 매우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어떻게 해요? 확실한 일에 거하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할렐루야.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말씀으로 기도하겠다는 거예요. 어제도 말씀을 나누었지만 바로 그거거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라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말씀으로 기도해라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내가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막 고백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 말씀이신 하나님이 듣고 우리로 하여금 감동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55절 보세요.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느니라. 구원에 이르는 지혜, 이게 무슨 뜻이냐면 구원에 이르는 방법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실 때 지혜 듣는 거예요. 이번 수련회 때도 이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뭔지 우리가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암흑처럼 깜깜해도 잘 들으면 구원의 지혜에 이를 수 있다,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경험해 보는 거죠. 16절, 모든 성경은, 66권에 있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래요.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여요. 느껴서 움직인다. 느낄 깜자, 움직일 동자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다 담아서 하나님이 움직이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그냥 활자 정도가 아니라 이게 움직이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이 말씀을 대하는 사람들에게 변화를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모든 선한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 선한 일, 이 good이라 그랬거든요. 성경을 멀리하지 마시고 성경을 읽으십시오. 그냥 부모님이 얘야 오늘 한 장씩 성경 읽어라 그러면 읽어보십시오. 우리 젊은 청년들이요, 젊은 학생들이요, 어린 아이들이요. 부모님이 읽어보라고 하면 읽어보시고, 부모님은 읽으라고 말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읽으십시오. 거기에 착한 일, good thing이 일어나는 거예요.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루터가 이것을 쥐고 나가는 것은 하나님 말씀 쥐고 나가지 않으면 그 어려운 중세시대의 엄청난 박해를 이겨낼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굳건히 세우고 주의 말씀 가운데 굳건히 서서 말씀 믿고 굳게 서 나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내일 모레 예배하는 마음, 예배는요 하나님을 향한 기준이에요. 그 하나님을 향한 기준 바로 세우고 나아보십시오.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의 삶이 어떻게 되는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감동, 하나님의 말씀, 오직 다른 것 없습니다. 딱 하나, 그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의 감동이며 그 하나님이 우리를, 말씀을 읽는 우리를 보시고 느끼시고 하나님이 움직여 능력으로 행하시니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살아가겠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함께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이 말씀을 굳게 새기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게 하소서. 오직 말씀만으로 살길 원하오니 하나님의 감동 경험하게 하소서. 우리 모두 함께 같이 기도.